안녕하세요. 인어공주와 함께 떠나는 문화탐방입니다. 붓으로 조선 산천을 품은 겸재정선. 겸재정선은 천육백칠십육 년 숙종 때 지금의 서울 종로에서 태어나십니다. 천칠백십일 년 삼십육 세 때 금강산을 여행하고 신묘년 풍악도첩을 그리며 천칠백십이 년 삼십칠 세 때 친구 이병연과 함께 금강산을 여행하고 해악 전신첩을 그립니다. 그리고 천칠백이십구 년 오십사 세 때는 하양 현감을 거쳐 의금부도사가 되어 의금부도를 그립니다. 천칠백삼십삼 년 오십팔 세 때는 청하 현감으로 부임하시게 되며 그렇게 쭉 사시다가 음, 중간 조금 생략하고요. 천칠백사십칠 년 칠십이 세 때 두 번째 해악 전신첩을 그리게 됩니다. 천칠백오십일 년 칠십육 세 때 여러분 잘 아시는 비온 뒤의 인왕산을 그리시며 천칠백오십구 년 팔십사 세 때 여러 벼슬과 그림을 그리신 후 돌아가시게 됩니다. 이 작품은 천칠백십일 년 신묘년 풍악도첩 중에서 백천교라는 작품입니다. 친구 이병연은 정선이 금강산을 다녀와서 그린 그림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 보기 일 번. 조선의 산천을 너무 잘 그려서. 이 번. 그림 속에 조선 사람이 있어서. 그럼 저 이야기를 들어보고 생각해 보세요. 백천교 그림 속에는 꽤 많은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그럼 숨은 그림을 자세히 보면서 찾아볼게요.
먼저 중앙에 있는 사람 보이시나요? 양반 두 사람이 폭포를 바라보며 이야기하고 있는 그림인데 이 두 사람을 이렇게 간단하게 그려보았습니다. 그리고 왼편에 가마가 보이시나요? 이 가마 이름 혹시 아세요? 남녀라고 합니다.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꽃갈 모자를 쓴 승려입니다. 이것을 보고 알 수 있는 것은 그 당시 금강산에 살던 승려들은 한양에서 신분 높은 분이 오시면 가마꾼 역할을 맡아 금강산을 안내했나 봅니다. 아니, 스님들이 이런 일을 했다고요? 네, 조선시대는 유교사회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겠지요? 자, 그럼 친구 이병연이 이 백천교 그림을 보고 놀란 이유를 아셨어요? 답은 간단합니다. 그것은 그림 속 사람들이 모두 조선 사람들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들은 조선 사람입니다. 저는 이제부터 중국 사람이 아닌 조선 사람을 그릴 생각입니다. 정선의 대답에 이병연은 자신도 모르게 무릎을 쳤습니다. 오, 이럴 수가. 지금까지 그 누구도 감히 생각하지 못했던 일을 원백이 해냈구려. 어떻게 그런 생각을 다 했소? 별것 아닙니다. 그림을 그리는 가운데 자연스럽게 터득한 것입니다. 별것이 아니라니요. 조선이 건국된 지 삼백 년이 지났고 그 이전 어느 시대를 보더라도 지금까지 우리 자신의 모습을 그리겠다는 사람은 없었소. 그런데 어찌 별것이 아니겠소? 정말 대단하시오. 그렇게 이병연은 정선 선생을 칭찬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조금 이상하지 않나요? 조선 사람이 조선 땅에서 조선 사람을 그리는 게 당연하지 않나요? 자, 그럼 여기서 정선의 친구 이병연이 이 그림 한 장에 왜 그렇게 감탄을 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정선 이전에 그려진 조선의 그림 속에는 조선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전에는 모두 중국 옷에 중국 머리의 모양을 한 중국 사람만 그려졌으니까요.
그림 그리는 화법 또한 중국풍이었습니다. 물론 중국 화풍으로 그렸다고 해서 그 그림 자체가 중국의 것이라든지 뭐 수준이 낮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그 중에는 자신의 가슴속에 품고 있는 생각을 단지 섰 몇 개만으로도 표현했을 정도로 훌륭한 작품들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자기 그림을 그리면서도 그 그림 속에 자신의 얼굴과 자신의 땅을 그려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습관적으로 중국 사람을 그렸고 그에 대해 특별히 이상하게 생각하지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은 모두가 다 그렇게 그렸기 때문입니다. 정선이 조선 사람을 그려넣기 전까지는 말이죠. 이렇게 그림이 현실과 동떨어진 방식으로 그려진 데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안녕!